안녕하세요. 시절인연입니다. 이번 컨텐츠는 오랜 친구들과 함께하는 한양 도성길 탐방이 주제입니다. 20년 전쯤 현직에 있을 때 시절 인연이 되어 함께 2년에서 5년까지 같이 근무하던 동료들이며 나이 비슷한 친구들인데 관계가 돈독했었습니다. 은퇴 이후에도 계속 모임을 가져오던 중에 한 분의 제안으로 이번에 한양도성 목멱 구간을 답사하기로 하였습니다.
덕양산.
덕양산. 여기 외사산이에요.
외사산.
내사산은 백악산,
인왕산,
우백호의 인왕산, 좌충령의 낙산, 그 다음에 목멱산. 이게 요 네 개의 산을 쫙 성으로 만들어 놓은 게 한양도성이에요. 여기 18.7km, 18.6km인데 성의 역할은
구성원 중에 특히 역사에 능통한 선배 동료분의 해설을 들으면서 답사하는 과정을 기록에 남깁니다. 한양도성의 답사 구간은 동서남북으로 크게 4개의 구간으로 나뉘는데 오늘 우리가 답사하는 곳은 남쪽 목멱산 구간인데 목멱산은 오늘날 남산의 옛 이름입니다. 한양도성은 조선 왕조의 수도인 한성부의 경계를 표시하고 그 권위를 드러내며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방어하기 위해 조선 태조 때 축조된 성입니다. 태조 5년인 1396년부터 백악산, 낙산, 남산, 인왕산 능선을 따라 축조한 이후에 여러 차례 개축이 되었습니다. 평균 높이 약 5에서 8m, 전체 길이 약 18.6km에 이르는 한양도성은 현존하는 전 세계의 도성 중 가장 오랫동안 514년간 도성의 기능을 수행하였지만 조선 말기 때부터 훼손되기 시작하여 일제강점기 때는 평지의 성벽 대부분이 헐렸고 해방이 되기 전까지 지속적으로 훼손되었습니다.
이후 1970년대부터 복원되기 시작하여 현재 전체 구간의 약 70%인 13.7km의 구간이 남아있거나 중건되었습니다. 한양도성은 현존하는 세 개의 도성 중 가장 규모가 크고 역사가 오래되었으며 특히 1000만 인구가 거주하는 대도시에서 이 정도 규모의 옛 성곽이 남아있는 경우는 세계적으로도 아주 드물다고 합니다. 한양도성의 남산 구간을 답사하기 위해 동대 입구역에서 올라가다 보면 장충단 공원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 세대는 배호라는 가수의 안개 낀 장충단 공원이라는 가요로 잘 알려진 공원인데요. 장충단은 구한말 을미사변 등 여러 가지 정변에 희생된 대신과 장병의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왕실에서 만든 제사단입니다. 장충단 공원에는 조선시대에 청계천의 수위를 측정하던 다리인 수표교가 있는데 1958년 청계천 복개공사를 시작하며 그곳에 있던 다리를 이곳으로 옮겨 세웠습니다. 수위를 측정하던 수표라는 돌은 현재 세종대왕 기념관에 따로 보관되어 있습니다. 가을과 어우러진 장충단 공원의 모습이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너무 이쁘네.
우리의 수도 서울 도심 한복판에 이런 아름다운 자연이 있다는 것이 너무 놀랍고 자랑스럽습니다. 수표교의 교각들입니다.
이게 이제 영조가 청계천 준설 작업을 했거든.
옆에도 뭐가 글씨가 있었어. 옆에도 그죠?
청계천 준설 작업을 했는데 그때 이제 요게 이제 그 다음부터 이게 기준이야. 요 이상 그거 땅이 올라오면 이제 복귀하라는 거야. 이게 파내라는 거지.
음.
그냥 옮기고 막 지금 마음대로 했어. 지금 여기거든. 여기서 요만큼은 완전히 지금 주택가로 다 들어와가지고 성이 없어져 버렸어.
아.
여기서 요만큼. 이제 여기서부터 성곽이 남아있는 거야. 여기 이제.
본격적으로 성곽길을 따라갑니다. 한양도성의 벽돌에는 축성과 관련된 기록을 적어놓은 각자 성석이라는 돌이 있는데 해당 구간을 담당한 지방의 이름을 새겨놓아 나중에 그곳이 무너지거나 하면 그 지방 사람들이 책임지고 다시 쌓게 했다고 합니다.
목멱 십경?
한양도성은 태조 때 처음 축성된 이후 세 번의 대대적 축성이 추가로 이루어졌는데 세종 때와 숙종 때 그리고 순조 때입니다. 각각의 축성 방식이 달라서 지금도 성벽을 보면 어느 때 축성이 되었는지 쉽게 구별할 수 있는 재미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숙종 때 축성된 것으로 보이죠. 이제 이 조그만 돌문을 통과하면 성 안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문은 한양도성의 정식 문이 아니라 성벽 주변에 살고 있는 백성들의 생활의 편리함을 위해 뚫어놓은 이름이 없는 성문입니다. 전란시에는 정 몰래 세작들을 통행시키기 위한 비밀의 문으로 사용됐다고 하네요. 이런 이유로 이 문은 특정 이름 없이 앞문으로 불렀는데요. 한양도성에는 이런 앞문이 총 8개가 있습니다. 한양도성에는 총 8개의 문, 즉 사대문과 사소문을 두었는데요. 사대문은 동쪽의 흥인지문, 서쪽의 돈의문, 남쪽의 숭례문, 북쪽의 숙정문이며 사소문은 동북쪽의 혜화문, 서남쪽의 소의문, 남동쪽의 광희문, 북서쪽의 창의문입니다. 이 중 돈의문과 소의문은 멸실되어서 현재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도성으로 들어오려면 이 8개의 문 중 한 곳을 통과해야 하는데 이곳을 지키는 관리의 확인을 받아야 했지요. 따라서 한양도성은 도성의 치안을 유지하는 중요한 수단이기도 했습니다. 한양도성은 전란시에는 도성을 지키는 방어수단의 기능을 하였는데 사실상 조선에서는 임진왜란이나 병자호란 등 전란시에 왕과 지배층이 도성을 버리고 도망쳤기 때문에 도성은 원래 건설 취지대로 농성용 방어기지로서 제 기능을 거의 하지 못했습니다. 이에 영조는 도성을 지키는 것은 백성을 위한 일이다. 별난이 일어나면 내가 먼저 성 위에 올라 백성과 함께 싸우겠다 라는 내용의 도성을 사수하겠다는 각오, 즉 수성윤음을 밝히기도 했었습니다. 이곳은 세조 때 남소문을 세우다가 나중에 다시 흉지로 판단되어 철거된 자리입니다. 오늘날 1년에 한 번 새해를 알리는 보신각의 종이 조선시대에는 매일 성문을 여닫는 시각을 알리는 기능을 했는데 새벽에는 33번, 저녁에는 28번 쳤다고 합니다. 민가의 하루의 시작과 마무리도 이 종소리에 따라 이루어졌으니 한양도성이 옛 도성민들의 삶의 리듬을 책임지는 역할도 한 셈입니다. 한양도성은 서울과 지방을 구분하는 경계선인 동시에 삶과 죽음을 가르는 경계선이기도 하였습니다. 왕이든 백성이든 생을 마감하면 반드시 도성 밖에 묻혀야 했으니 서울 사람들에게 도성 안에 있다는 것은 아직 살아있다는 증거이기도 했습니다.
진짜.
그리고 여기가 이게 인왕산이고
북악산, 인왕산, 여기 안산,
요것이 안산.
안산.
여기서 보면 청와대랑 거리가 꽤 있어 보이는데, 그죠?
그렇네. 그래서 저 사이에 연세대, 인왕산하고 저 안산 사이에 연세대학교가.
그리고 저 뒤는 삼각산이고,
저쪽은 삼각산, 북한산이고, 요 두산타워 요 오른쪽에 있는 여기 낙산.
그리고 요것이 낙산.
여기는 저기 종묘하고 저기 궁궐 보이죠? 여기 가운데 숲이. 저기가 이제 창덕궁과 종묘가 있는 자리.
저기 이제 문안짝 보이잖아.
종묘,
그게 종묘문인가?
종묘 여기 하얀색 빌딩 건물 두 개 있죠, 여기. 여기 건물 뒤에 바로 왼쪽으로 보면 쭉 이어진,
맞아, 맞아. 아, 그래, 그래, 그래. 그게 종묘다.
한양도성은 지금 우리가 있는 남산과 금방 찾아본 대로 서쪽부터 인왕산, 북악산, 낙산을 둘러싼 성벽입니다. 남산 팔각정을 배경으로 해서 영상을 남겨봅니다. 날씨가 좋고 공기도 맑아 아주 멀리까지 선명히 잘 보이네요.
이거 이제 외국인들 많이 오니까 한번 니네 고향이 거기거든? 한번.
남산의 명물 사랑의 자물쇠인데요. 한 친구가 저 자물쇠를 모아 녹여서 사랑을 상징하는 조형물을 설치하면 그 취지에 맞고 참 좋겠다라는 의견을 내더군요. 저도 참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합니다.
퐁퐁이야.
이게 무겁게 이게 뭐 하는 이거를 글씨 쓴 게 피로 쓰잖아.
그래.
그거 붓으로 썼더라고.
그걸 붓으로, 예.
자기 피로 가지고 붓으로 썼다고.
예. 여기서 내다보는 요 전망도 아주 괜찮은데 지금 공사 중이라서 저게 좀 지저분하게 보이는데, 예, 요게 난 거기 내 나름대로 그거 썼어. 저게 남산 십경에다가.
그럴 땐 자발적으로.
<laughs> 그치.
거의 이것도 업무야, 업무.
업무의 연장이구만.
여기가 이제 멸실된 그 한양 도성 성곽을 지금 새로 복원하면서 박물관처럼 꾸며놨어요.
아, 아,
신사의 중심지, 일본 신사 중심지의 하나의 궁궐처럼 신궁을 차렸던 그 장소고, 여기에 또 그게 있었어요.
일본?
저 밑에 가 내려가면 이승만 대통령 동상이 여기 광장에 있었어.
음, 사진 찍는구만. 수커령이라 그래요?
어떤 사람은
그 신사.
신사의 가장 중심지로 보면 되죠. 곳곳에 신사를 만들었을 거 아닙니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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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중에서 이제 최고의 중심, 대장 신사 맞아.
음, 신사. 대장 신사.
일제강점기 때 일본이 이곳에다 일본의 신사를 지었다고 합니다.
그림자 보이게, 본인 그림자도 안 보이게 딱 하면 좀.
음, 우리는 저,
뒤에도 이런 식으로. 이거는 장부가.
안의사 친필이네. 그거를 부조로 이렇게.
이거는 이제 논어에 나오는 견리사의 경위수면 이건 동양 대세를 생각하니 참으로 살려나가는 이것도 우리가 상징이죠.
예. 어, 어.
그래서 일본 여성하고 오히려 손을 잡고 여기다가 조선, 청나라, 필리핀, 하마, 일본 여자도 같이 세워놔야 돼.
준우가 이제 시집 그러니까 이게 정보를 알아가지고 이 양반을 시집을 시키고 시집.
여기도 드론 띄워도 이쁠 것 같아.
오.
저리로 내려가도 괜찮아. 저 밑으로 이리 내려가도 괜찮아. 이리 내려가는 게 오히려 더 좋아.
그렇게. 이건 다 복원한 거죠.
에이라, 에이라, 에이라. 좋다 그냥. 좋다. <laughs> 그 다음에 남상. 하나, 이쪽으로 하자. 하나, 둘, 셋. 오케이. 나도 찍어.
우리 모습을 또 저기 찍었어.
어?
한번 사진 찍어가지고
한양도성 탐방을 마치고 남대문시장 생선조림 골목에서 점심을 먹기로 하고 이동을 합니다.
그냥 시비 걸듯이 몇 명이야 여기 앉아 보면은 그냥 보면은 여기 앉아 여기 앉아 그냥.
기억은 안 나지만.
그렇지.
기억은 안 나지만 내가 그런 말 했다면 내가 미안하다 그랬거든.
어.
근데 여자는 그걸 기억하더래.
어.
죽어두고 기억해 그거를.
맞아. 여자들 무서워. 그래 함부로 말하면 무서워. 난 그걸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 어.
기억한다.
특히 애 가졌을 때 섭섭하게 하면.
어. 야.
랜덤으로 선택해서 들어온 생선 가게였는데 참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올려주세요, 유튜브에.
네네네. 알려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한양도성 탐방의 마지막 목적지로 서울 7017 공원을 걸어보기로 하였습니다. 저도 처음 가봅니다. 공원에 카페도 있네요. 차 한잔 마시고 가려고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카페 분위기가 차 마실 분위기로는 조금 여기까지 60대 아재들의 한양도성 가을 나들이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컨텐츠에서 뵙겠습니다.